제사 회 털남자 바둑 톡방 리그, 일명 털신배에서 나온 실전 사활이에요. 당신은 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? 흑선. 궁도를 스스로 좁히는 듯한 빈 삼각이 오늘의 정답. 백이 치중해오면 결국은 흑이 먼저 때리는 패예요. 패가 싫다고 수상전으로 가면 먹여치는 수 때문에 백이 한 수 느려요. 보통은 흑일이 수상전의 급소지만 지금은 양쪽 일선에 백이 빠져 있어서 백이 먼저 따는 패가 남으로 흑이 불리해요. 실전에선 슬프게도 비십구로 뛰는 바람에 역으로 흑이 잡혔어요. 실전에 많이 나올 수 있는 모양이니까 좌변 일선에 백이 없는 모양도 살펴봐요. 이때 빈 삼각은 자신의 궁도를 좁히는 악수예요. 사궁은 다섯 수인데 두 수가 놓여져 있고 밖에 패가 있으니 흑은 네 수뿐이에요. 오답이었던 에이 십팔이 필수로 알아둬야 할 맥점. 좌변 일선에 백이 없으니 밀고 들어오면 쉽게 살죠. 그래서 치중할 수밖에 없는데 흑이 빠지면 오궁이라 여덟 수이고 백이 치중해 있으니 한 수 빼서 일곱 수예요. 아까보다 세 수나 늘었죠? 정리하자면 좌변 일선이 안 빠져있는 경우엔 에이 십팔이 빠져있어서 패를 해야 하는 경우엔 비 십팔이 급소예요. 저도 이 수로 여러 판 이겼어요. 급소암기로 기력 향상 이루자고요. 빠샤.